Enya Nova Go 미니 탄소 섬유 어쿠스틱 기타 사분의 일 사이즈, 여행용 어쿠스틱 기타, 초보자용 스타터, 두꺼운 번들 키트, 십오만 팔천팔백오십일 원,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Enya Nova Go 미니 탄소 섬유 어쿠스틱 기타 사분의 일 사이즈, 여행용 어쿠스틱 기타, 초보자용 스타터, 두꺼운 번들 키트, 십오만 팔천팔백오십일 원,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Enya Nova Go 미니 탄소 섬유 어쿠스틱 기타 사분의 일 사이즈, 여행용 어쿠스틱 기타, 초보자용 스타터, 두꺼운 번들 키트, 십오만 팔천팔백오십일 원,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Enya Nova Go 미니 탄소 섬유 어쿠스틱 기타 사분의 일 사이즈, 여행용 어쿠스틱 기타, 초보자용 스타터, 두꺼운 번들 키트, 십오만 팔천팔백오십일 원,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Enya Nova Go 미니 탄소 섬유 어쿠스틱 기타 사분의 일 사이즈, 여행용 어쿠스틱 기타, 초보자용 스타터, 두꺼운 번들 키트, 십오만 팔천팔백오십일 원, 할인 중. 구매 링크.